두부를 먼저 잘라두세요. 썰어 두시는데 물기를 조금 빼서 반으로 가르고, 두부는 부침용 두부 조금 단단한 게 좋거든요. 그 부침용 두부 정도에서 한 1cm 정도, 1cm 정도 두께로 이렇게 썰어주세요. 두부는 물기를 좀 빼는 게 좋아요. 그래서 키친타올을 깔고 물기를 먼저 좀 빼줄게요. 이 정도, 반 정도만 뿌려주세요.
소금을 살짝 넣은 다음
뿌려주시고 또 그 위층에다가 올려서 또 소금간 살짝 해놓으면 물기 반달썰기로 할 거기 때문에 먼저 반을 갈라주시고, 반을 갈라주신 다음에 이렇게 하면 딱 맞아요.
이렇게 두부를 했으면 소금 반가 바로 빠져.
호박도 마찬가지로 소금간 살짝만 좀 해줄게요. 이렇게 준비를 먼저 해두세요. 이제 소스를 만들 거예요. 소스는 양파를 먼저 다진 양파를 쓸 거예요. 다진 양파 반 개 정도만 쓰시면 되세요. 반 정도만 다져줄게요. 양파 반 개를 자르고 소스를 만들 거예요. 먼저 다진 양파를 넣어주시고, 소스는 그냥 일반 시중에 파는 토마토 소스 쓰면 되겠어요. 여기다 한 10숟가락 정도. 네. 올리브, 바질이 있으시면 조금만 넣어주세요. 바질은, 그리고 후추. 치즈를 4등분 정도 하면 딱 알맞더라고요. 4등분 정도 준비해 두시면 되세요. 치즈도 준비할 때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설탕에 넣어주시고
애호박 켜켜이 넣으시면 되세요. 치즈, 두부 이렇게 해서 준비해 두세요. 이렇게 만들면서 바로바로 넣으면 되죠. 호박이 아래로 내려가게, 호박이 아래로 내려가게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두부 한 모로 아주 맛있고 멋있는 그라탕이 완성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이렇게 가운데쯤으로 이렇게 아까 만들어둔 이 소스 있잖아요.
아까
이 소스를 위에다가 하나하나 올려놓듯이 놓으세요.
이렇게 소스로 두부를 덮는 느낌. 푸로틴, 파이토 푸로틴, 푸로틴 가루를 넣어볼 거예요. 한 숟가락 정도만 이렇게 뿌려주세요. 이렇게 뿌려주신 다음에 피자치즈를 올려주시는 거예요. 떠먹는 피자가 되는 거죠. 피자치즈는 취향에 따라 조금 더 많이 넣으셔도 되고 요 정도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바질 조금만 모양나게 요 정도 인덕션 위에다 올려두고 팬 요리 기능으로 해서 170도에서 14분만 구워볼게요.
설정한 요리 시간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이제 요리가 다 됐다고 하니까 뚜껑을 열어볼게요. 네, 이렇게 맛있는 두부 그라탕이 만들어졌어요.